이번 시간엔 명제의 부정에 관한 얘기를 할게. 명제의 부정. 우리는 명제 전에 집합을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이 명제의 부정은 자, 집합에선 여집합 개념이다 이거지. 여집합. 여집합 개념이다라는 거. 자, 이제 이거를 좀 잘 챙겨주면 좋겠고. 자, 이제 그 부정을 이제 너희들 너무 막 좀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의사는 뭐 예를 들어서 돈이 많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부정해라 그랬더니 학생들이 야, 이거 부정이니까 다 부정해야 돼. 의사가 아니면 돈이 많지 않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부정은 있잖아. 서술어만 부정하는 거야. 서술어만. 서술어만 부정하는 게 기본이란 말이지. 그래서 의사는 돈이 많다의 부정은 의사는 돈이 많다를 부정하는 건 많지 않다잖아. 그지? 돈이 많지 않다. 뭐 이렇게 서술어만 부정을 하는 거다 이거지. 그런데 이게 또 <laughs> 간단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그 주어에 어떤 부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부정을 할 때 그게 이제 변하는 경우가 있더라 이거지. 그 변하는 경우. 그래서 이제 그 변하는 것들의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들 있잖아. 그런 거를 쌤이 지금 표로 이렇게 갖고 왔어. 자, 이제 요런 거는 좀 잘 알아두면 좋겠다 이거지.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and잖아, and. And를 부정하면 or가 되고, or를 부정하면 and가 돼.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같다의 부정은 같지 않다. 그죠? 이제 이렇게 수학적으로 이제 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여집합 개념이라는 걸 계속 이제 생각을 해주자 이거지. X가 A 미만이면은, 자, 이제 이거의 반대는 크거나 같다. 이상이지. X는 A 이상. 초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거나 같다. 이하 되는 거고. 짝수 아니면 홀수고, 그죠? 음수 아니면 음수가 아닌 거고. 근데 이제 음수를 부정하면 음수가 아니다라는 건 이제 0을 포함한다는 거지. 자, 여집합 개념이라는 걸 잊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거지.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고 어떤의 부정은 모든이다라는 거 쓸 때. 그 다음에 적어도 하나는의 부정은 모두 뭐뭐가 아니다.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얘랑 얘는 진짜 너무 중요하다 이거지. 뭐 요거.
자, 이것들은 뭐 얘네들은 저기 여집합 개념이니까 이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고, 자, 얘네들은 되게 대표적인 세 개는 이제 꼭 기억을 좀 해주자 이거지, 이 문장. 그러니까 주어에 막 이제 이런 게 들어갔어. 이런 게 들어가면은 그 부정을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써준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되게 많이 나오는 건데, A, 자, 지금 A랑 B랑 C랑 같으면 A랑 B랑 같고 B랑 C랑 같고 C랑 A랑 같잖아. 그죠? 자, 이거를 부정하면 아까 and라 그랬잖아. 그죠? 자, 그리고 A랑 B랑 같지 않거나 또는 B랑 C랑 같지 않거나 C랑 A랑 같지 않거나. 자, 요거는 진짜 애들이 실수 많이 하는 거라 이거지. 그래서 요거 좀 잘 챙겨주자 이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요 세 개의 별표 친 세 개의 문장은 나중에 기본이야. 부정에서 기본이고, 자, 이제 요런 거는 좀 잘 챙겨둘 필요가 있겠다. 자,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자, 문제 이렇게 주어진 예시들을 한번 쫙 한번 해보자. 자, 두 조건이 있는데 조건 not P 또는 Q의 부정. 자, 여집합 개념이라 그랬어. 자, 그리고 이 not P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자. 그냥 P의 여집합. 그리고 또는은 뭐 합집합이잖아. 집합에서는. 그죠? 합집합 Q. 그 다음에 그거의 부정, 이거의 여집합. 그럼 뭐야? 드모르간의 법칙이지? 자, 요거 여집합의 여집합은 이제 P고, 얘는 교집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Q의 여집합. 그러니까 이제 집합으로 풀면 되게 편해. 그러면 얘는, 자, 교집합, 여집합이니까, P차 집합 Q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이제 Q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돼? 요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하면 2랑 4네. Q는 2랑 4. 자, 그리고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잖아. 자연수. 그럼 이제, 자, P집합은 1, 2, 3, 4, 5, 6이고, 그 다음에 Q집합은 아까 이제 저기 이제 인수분해해서 하니까 이제 뭐 2랑 4고, 그죠? 그래서 P에서 Q 빼니까 얼마야? 2, 4 빼면 하나, 둘, 셋, 넷, 그죠? 겹치는 거 두 개 빼니까 4개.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다. 이렇게. 그치? 자, 전체 집합은 1, 2, 자, 6의 양의 약수, 그죠? 그러니까 전체 집합은, 자, 1, 2, 3, 6이야. 그런데, 자, P집합은 뭐야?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제 x-x-3이니까 P집합, 진리집합은 2랑 3이네. 그죠? 자, P의, 자, 이건 여집합으로 생각하라 그랬어. P의 여집합, 진리집합이 P의 여집합. 그러면 1, 2, 3, 6에서 2와 3의 여집합 하면, 자, P의 여집합은 2, 3을 제외한 1, 6이잖아. 그죠? 그러면 모든 원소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1과 6의 합 7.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요거의 부정은, 그래서 부정은, 자, 크다, 0보다 크다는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자, 이거 이고는 아까 뭐라 그랬어? 이고는 부정하면 또는이 된다 그랬지? 또는, 그지? 또는, 그 다음에 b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여집합 개념으로 생각하면 이제 b는 0보다 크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써줘야겠지. 자, 어디 있어? A가 0보다 작거나 같고, 거나 또는 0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b가 0보다 크다. 이거 답이 4번이네. 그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A, B가 0이 아니다라는 건 뭐야? 이거는, 자, 이제 이런 거 해석을 잘해야 돼. 자, A가 0이 아니거나 B가 0이 아니다냐, 아니면 A가 B 0이 아니고 B가 0이다냐. 이게 0이 아니려면 둘 다 0이 아니어야 되지 않아? 그죠? 그래서 A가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다 이거지. 그럼 이제 얘를 부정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를 부정. 여집합하면 되겠지. 그죠? 자, 그러면 이제 A는 0이거나 이제 B는 0이 되는 거겠지. 이제 and 부정하면 이제 or니까. 자, A가 0이거나 B가 0이다. 그죠? 그러면 자, 요거랑 같은 말이 A, B 중 적어도 하나는 0이다. 자, 이렇게 되겠지. A가 0이거나 B가 0이다. 그러니까 A가 0이거나 B가 0이면은 적어도 하나는 뭐 둘 다 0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문장적 차이인데, 자, 그러니까 이제 요거랑 이제 요런 걸 좀 잘 챙겨주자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요거 또는이랑 이 적어도 있잖아. 이게 나중에 이제 이렇게 연결이 돼서 나중에 그 경우의 수 문제 풀 때, 그래서 적어도 뭐 한다 그러면은 전체 경우에서 반대 경우를 뺀다 이제 할 때 이제 많이 나오는 문장이다. 적어도 영어로 at least지. 이렇게 영어 공부도 한번 시켜주고, 참, 좀 착한 사람이야. 그치? 자, 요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